자, 그래서 계속 좀 얘기를 해보면은 아, 대부분의 지금 이제 변호사분들도 일단 백만 원 이상이 나올 거고 팔, 구십만 원을 선고할 거면은 차라리 무죄를 선고할 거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당연하죠.
예.
장난하냐요?
음.
감질나게?
그러니까.
차라리 무죄를 해라.
그렇죠.
그게 더 뻔뻔해 보이지.
음.
팔십? 야, 유죄인데 그 어, 사백억 반환은 못하고 이재명은 대선 나갈 거야.
어.
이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장난하냐고요 지금.
그렇죠.
약 올리는 거죠 이거. 이건 아니지.
차라리 선고할 거면은 무죄를 선고하지 팔, 구십만 원은 안 나올 거다라는 얘기예요. 음.
그렇게 하면 진짜 이거는 저는 다 같이 진짜 서초동 모여야 돼요.
그럼요.
이거는 진짜 사법부가 그 한 개인 이재명이라는 야당 대표 정치인의 짓밟힌 결과예요.
음. 짓밟힌.
아, 그건 용납할 수가 없죠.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또 검사 출신인 주진우 의원 같은 경우도 어, 검찰이 일단 이 년 구형을 했기 때문에 이 징역 일 년까지도 나올 수 있다.
음. 당연하죠.
어.
이게 원래 군형의 절반이 선고가 일반적이에요.
그렇죠. 음.
근데 뭐 저는 이 년 구형이 세다 해도 벌금형이 나온다고 해도 저는 한 삼백까지는 무난하게 나온다.
음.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법적으로 보셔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박종훈 의원 같은 경우도 당연히 무조건 당선 무효형에 벌금 백만 원 이상이 나올 거다 이렇게 지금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런 차원에서 왜 도대체 윤상현 의원이 아, 그런 얘기를 해서 김을 빠지게 하나라는 좀 저희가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그 홍 시장님께서 더 김 빠지는 얘기를 했어요.
네네. 더 김 빠지는 분이 나오셨네요.
<laughs>
김 빠진 코카콜라 우리 홍 시장님, 제발 본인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어.
예전에 그 트럼프 흉내를 좀 내셨잖아요.
아, 그랬죠.
대선 때 트럼프 비슷하게 하면 정말 보수층이 결집해서 본인이 대통령이 될 줄 알고 그렇게 했잖아요.
그렇죠.
다릅니다.
아.
예, 살아온 <laughs> 방향성도 다르고 경제관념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그렇죠. 다르죠.
이제 그만 흉내 내셔도 됩니다.
<laughs>
그렇다고 해서 보수 지지층이 홍준표 시장한테 안 갑니다.
그럼요.
예.
그렇게 지금 이제 얘기가 나오는 게 이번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가 한 달 전에 대통령한테 얘기했던 거를 이제 와서 공개를 했습니다.
네네.
한 달 전에 했던 얘기가 뭐냐?
네.
국민의힘이 수습이 안 되면 이재명과 협상을 해라.
그건 또 무슨 소리입니까?
민주당과 협상을 해라. 이런 얘기를 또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뭐, 뭔 협상을 누구랑 하라고요, 그러니까.
음. 음.
왜?
<laughs>
아니, 갑자기? 아, 왜?
그러니까 아니 그 이게 시기를 저희가 좀 봐야 되는 게 한 달 전에 했다라는 얘기를 왜 하필 지금 하냐 이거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한 달 전에 그 이야기를 했는데 왜 지금 오픈하냐고요.
어, 아니, 음. 그러니까요.
옛날에 그 저기 뭐야 한동훈 대표 욕할 때도 그런 이야기 했다면서요.
어.
왜 그렇게 오픈했냐.
음.
본인은 왜 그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 이유가 요즘 들어서 이제 그 용산이 또 변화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본인 껴달라 그런 건가?
인적 쇄신하고 막 이렇게 하고 있으니 한동훈과 윤석열 대통령이 케미를 맞춰가는 게 아니꼽다.
예. 아, 왜냐면 그렇게 되면 윤석열, <laughs> 윤석열이 홍준표 안 도와줄 수도 있다.
어, 자기 설 자리가 없으니. <laughs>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런데 그 언감생심이에요.
어.
아무리 홍준표 시장이 그렇게 한다고 해도 친윤 세력들이 홍준표 시장을 대선 후보로 내지는 않을 겁니다.
네네. 음.
그러니까 이제 언감생심 꿈을 깨시고 어, 그만 저기 한동훈 대표 욕한다고 해서 본인 지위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아. 네네. 음.
그리고 본인이 경쟁자라고 생각하는 것조차도 제가 볼 때는 좀 착각이다.
어.
아, 이미 본인의 그 평가는 그때 삼십 퍼센트인가 걸로 끝났어요.
음. 그렇죠.
더 이상 평가 받을 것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대통령 후보가 돼가지고 어, 다시금 대선에 나간다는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망상이다 거의.
망상이다. 노욕이다, 노욕.
대구시장 아니 총리를 노린다는 얘기는 자기가 극구 또 부정하던데.
총리는 본인이 안 하실 것 같은데요. 아, 본인이 지금 아, 자기 대선급인데 무슨 총리냐 막 그러겠죠.
어 대선 후보다. 어. 어 환자네요, 환자.
<laughs> 네. 아니, 벌써 이제 한번 맛을 보셨기 때문에 밑으로 못 내려오죠.
어. 네네. 아니 그리고 이번에 홍 시장이 또 이제 문제 제기했던 것 중에 예민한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예.
국민의힘의 그 당원 게시판 문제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당원 게시판이 최근에 이제 그 시스템 오류로 인해 가지고 원래 이제 그게 익명인데, 익명인데 그 누가 썼는지 이름을 검색하면은 누가 썼는지가 나오는 그 오류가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어허. 어허.
그래서 이제 그 한동훈, 네, 갑자기 오류가 있었습니다.
갑자기
그래서 이제 하필이면 그래서 한동훈이라고 하는 이름을 쳐보니 한동훈의 이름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어떤 욕설들이 쓰여 있었고, 그리고 이제 한동훈의 엄마, 아빠, 와이프, 그리고 뭐 사촌까지 총동원이 돼가지고 그 이름들이 전부 다 있더라.
하필이면 오류가 있네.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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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서 그 이름들이 지금 이제 윤석열과 김건희 여사에 대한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이제 했다.
예. 아, 예.
이거를 가지고 지금 수사를 해야 된다고 홍준표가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왜 수사를 해야 되죠?
<laughs> 아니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길래.
본인도 누군가 정치를 하다 보면 정치인은 말 그대로 비난도 받고 평가도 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비난 평가는 당연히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본인 말대로 본인도 검사해봤으면서 왜 저러지?
네네. 네네. 음. 어.
한동훈이 직접 썼든 한동훈 와이프든 한동훈 엄마 아빠가 쓰든 썼는데 그게 뭐가 문제예요?
음. 어.
누군가가 한동훈의 계정, 한동훈 와이프의 계정을 이용해서 한 사람이 그거를 막 갖다 올리는 걸 하고 그걸 한동훈으로부터 지령을 받았다면 수사해볼 만한 가치가 있죠.
어. 네네. 음. 네네.
근데 그게 아니라면 한동훈 엄마가 윤석열 싫어서 쓴다는데 그걸 뭐 어쩔 거예요.
어. 어. 이게 지금 아까 얘기하셨던 전자의 케이스가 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이유가 요 지금 문제가 되는 이름이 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가 있는데 여섯 개, 일곱 개 정도의 이름이 글을 썼던 패턴이 다 비슷하고 그리고 쓰여진 그 시기가 일 초 간격으로 올라왔다는 거예요.
어. 네. 어. 네. 네. 네.
여섯 개 이름이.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가지고 이게 어떤 한 사람이 어, 지령 같은 거를 받고 쓰고 있는 거 아니냐.
근- 근데 여기서 법조인이라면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 게 이건 정치인의 언어고요.
이렇게 지금 이제 지장, 주장을 하는 겁니다. 음. 어. 어.
법조인이라면 그 여섯 개의 만약에 아이디라고 칠게요.
네네.
그 계정 자체가 진짜 한동훈의 계정인지 한동훈 가족 계정인지부터 확인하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음. 어.
그게 밝혀지지 않은 이상은 제가 만약에 아이디를 한동훈 썼어.
음. 음.
그럼 제가 한동훈이에요? 그럼 제 계정이지.
어.
제가 쓴 거지.
그렇죠.
한동훈은 연예인, 거 연예인, 정치인, 공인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한동훈이란 단어를 통해 가지고 한다고 해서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음. 그렇죠.
계정을 그 비슷하게 만들어도.
음음.
그러면 진짜 제 계정이 누가 로그인을 했으며 그 로그인한 상태에서 어떤 목적을 갖고 누구의 지령을 받고 뭘 썼으며 이게 나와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건 이 여섯 개 계정만 움직인 걸로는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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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누군가가 만약에 하나의 댓글 부대가 동원됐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네네.
여섯 개만 하시겠어요?
아니죠. 한 백 개 하죠.
육백 개, 육천 개를 해야 돼요.
어.
그게 뭐라고요? 킹크랩이라고요.
아.
예?
그렇죠.
그게 지금 예? 그 랍스타인가 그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김경수 지사가 했던 그거잖아요.
음.
그 정도가 되면 홍준표 시장은 그런 이야기를 해도 되지만 이거는 갑자기 근거 없는 이야기잖아요.
네네. 야, 근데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이제 또 얘기가 나오는 게, 아, 이게 이제 그 본인 인증을 하긴 해야 되는데 본인 인증을 할 때 이름이 어떻게 하필이면 그렇게 겹칠 수가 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하.
그러니까 진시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세상에 많냐 이런 얘기인데.
아 근데 계정이 진씨인지 아닌지 어떻게 하냐고.
음.
왜 답답한 소리 하시네 진짜.
어. 그렇죠.
그렇죠.
장예찬이 또 이거를 물어가지고 어, 이거는 이제 그 한동훈의 어떤 그 김경수다.
예.
어, 약간 드루킹이다. 한동훈의 드루킹이다라고 하면서 이거 지금 진상조사를 계속해가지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사실 댓글 부대를 수사했던 어 뭐 이제 수사팀, 특검팀도 어 이제 뭐 다 잘 아시겠지만 하, 여러분 댓글 부대가 움직이려면 저렇게 하겠냐고요.
음. 네네. 음. 네. 음. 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계정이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여야 되고 그게 팀제로 움직여야 되고 그리고 지시 지령이 내려지는 그 코드들이 있어야 되고 그렇게 해야지 그게 댓글 부대가 움직인 건데 과연 지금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냐.
음. 음음. 그렇죠.
한 네다섯 명 이름이 비슷하다?
어.
그건 누가 써도 쓸 수 있는 거고.
진 씨는 저기 진중권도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니 진 씨뿐만 아니라 아니 한동훈 와이프가 진 씨란 거 모르는 대한민국 국민이 어딨어요.
<laughs> 네네.
쳐보면 다 나오는데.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리고 애당초 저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이번에 검색이 됐던 이유 자체가 시스템 오류예요.
예. 아 그러니까요.
시스템 오류를 통해서 검색이 됐던 거기 때문에 왜 갑자기 오류가 생겼겠냐. 제가 봤을 때는 뭐 디도스 공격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 당원 게시판에 대한 뭐 비일비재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당연하죠.
지난번에 국방부 사이트 같은 경우도 그런 공격이 있었고.
그리고 뭐 누군가가 만약에 한동훈 팬심이 있는 뭐 예를 들면은 성재준이라 칩시다.
네. 음. 네.
성재준이 본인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야 너도 너도 이렇게 써줘 써줘 해가지고 직원들 한 다섯 명한테 각자 아이디를 이제 뭐랄까 이제 이 닉네임을 뭐 진 씨도 쓰고 한동훈도 쓰고 썼어요.
음. 음. 어.
그렇게 해서 누군가 이제 그 우리 윤석열 대통령 욕을 했어.
음.
뭐가 문제예요?
그러니깐요.
아, 그건 팬심에서 나온 거고 그들의 의사가 그렇다는데 정치인은 어 아무 문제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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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한동훈이 시킨 게 아니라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그게 계정을 함부로 패스워드 아이디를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남의 계정을 막 그 해킹에 들어가서 아니면 막 받아서 그걸로 막 작업을 해서 수, 막 여러 군데로 그런 식으로 하지 않는 이상 이게 문제가 뭐가 문제가 되죠?
음. 음. 그러니깐요. 아무 문제가 안 될 거를 이제 엊그제부터 이거를 이제 음.
당대표 때도 이런 이야기 안 나왔어요. 당대표 때도 무슨 댓글 부대 있다라고 계속 뭐 예.
그랬죠. 그거 했던 것도 장예찬이었죠.
근데 지금 밝혀진 게 하나도 없지 않아요?
예. 그렇죠. 예 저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당적인 차원에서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좀 강력한 법적 조치를 해야 된다.
음흠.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자, 이 특검으로 김경수를 구속시켰던 허익범 특검님이 지금 변호사로 계시니까 허익범 특검님한테 한번 여쭤보시죠.
음. 어. 어. 어 데리고 와서.
예. 아니요, 여기 방송에 초대해서 특검님, 이 정도는 김경수 댓글하고 어떻게 차이가 있습니까?
<laughs> 아 방송에 초대해서. 어. 어.
그러면 웃으실 거예요.
어.
아, 이거는 수사 대상도 아니라고, 김경수하고는 비교도 안 된다고 말씀하실 거예요.
어. 아니 그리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자 한동훈 딸도 썼다는 거거든요.
예. 아, 그러니까
<laughs>
한동훈 딸이 왜 쓸까 했어요. 바쁜데.
한동훈 딸이 바빠요.
이제 자기 거 한다, 자 공부한.
공부하느라 엠아이티가 있지 않습니까?
그 엠아이티가 있으면 지금 그게 지금 전 세계 지금 일 등 대학이에요.
네. <laughs>
바빠요. 학점 따기 진짜 힘들거든요.
거기서 시간에 맞춰 가지고 윤석열 욕하는 글을 쓰고 있다는 게 이게 좀 너무 비상식적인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이거는 사실 팬덤에서나 나올 수 있는 행태지 누가 직접 당사자가 하나요?
네. 음. 그렇죠. 네. 아니 근데 저는 거꾸로 거꾸로 어떤 제가 의혹을 제기하냐.
저도 제 댓글은 안 써요, 여러분. 예.
이 문제를 장예찬이 이번에 또 페이스북에 올린 걸 보니까 표를 만들어 가지고 한 여덟 개 정도 표를 만들어 가지고 막 분석한 자료를 지금 막 공유하고 이러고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오히려 거꾸로 이게 지금 역함정을 놓은 거 아닌가.
아하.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장예찬 최고가 지금 댓글 부대를 동원해가 이게 한동훈의 작품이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다.
예. 음. 음. 그럴 수도 있다라고 봐요.
아, 그러면 이거는 근데 사실 잘못하면 이거 수사하면 다 나오거든요.
어. 그렇죠.
수사하고 그 계정 까면 다 나와요. 여러분 계정 이거 되게 간단해요.
음.
왜냐면 네이버나 이런 것들은요, 그 다 털려요.
음.
수사하면 다 나와요.
그렇죠. 음음.
사실 뭐 유튜브나 뭐, 이, 뭐 인스타나 이런 거야 해외 그 회사라서 잘 안 까주지만 사실 정치 문제는 또 까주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음. 네이버는 금방 해 주죠 또.
네이버는 바로 까이죠. 그 저한테 네이버 악플 쓴 사람요 벌금 오백만 나왔어요.
음. 음. 어.
저 고소 바로 했거든요.
어. <laughs>
어, 저, 저한테 악플 쓰셨더라고요. 어, 오백만 원 바로 나오던데요.
그러니깐요.
예.
저는 그래서 이 부분은 일단 당에서 이렇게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분탕질을 넘어선 지난번에 댓글 부대 그것도 그렇고 좀 그냥 어영부영 넘어가니까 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강력하게 좀 법적 조치를 취해 가지고 어 아닌 건 아니다라고 좀 끊고 갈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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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렐루야는요, 자비가 없어요.
네. 아.
조렐루야는 상당히 어, 성격이 급하고 바로 지르는 성격이에요.
음. 어.
그래서 저는 고소장을 바로 접수해가지고 용산경찰서에 접수를 했는데 바로 그냥 벌금 오백만 원 그냥 검찰에서 바로 기소해 주시더라고요.
네네. 네. 음. 아 오백만 원 좀 센데요.
완전 세죠. 그거는 그냥 악질인 거죠.
어. 일반적으로 한 백만 원 이렇게 나올 텐데.
일반적으로 백만 원은 초신, 초, 초범들.
음.
근데 이거를 여러 개를 해가지고 좀 악랄하게 했다.
아.
그럼 오백까지도 나옵니다.
아.
근데 오백이 중요한 게 아니죠. 오백만 원 뭐 금전적으로도 크지만 중에 그 사람은 다음번에는 실형이에요.
음. 그렇죠.
오백 정도 나왔으면 다음번 실형입니다.
어. 자비 없는 조렐루야.
조렐루야는 자비가 없습니다.
음.
여러분, 조렐루에게 왜 악플이 안 달리는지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악플을 다시기 바랍니다.
우리 영님께서 조변은 차승원이다라고.
<laughs> 생긴 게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오만둥이님께서 오백인데 팔십이 웬 말이냐라고 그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예.